자, 지금 이건 대파가 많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대파 소금물에서 그것으로 간장을 담을 거거든요. 뿌리도 이렇게 놔뒀다 활용할 거예요. 대파 뿌리가 그렇게 좋거든요. 따듬어서 이렇게 이런 건 다 따듬어내야 돼요. 요것만 떼내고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물에다 담갔다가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썰어야 돼요. 요거는 대파김치 담을 거예요. 대파김치 담을 때 이파리가 들어가면 이파리에서 이렇게 느른한 거, 이게 뮤신이 나와요. 점액질이 나오니까 김치 담으면 계속 늘어나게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대파 소금 물 만들면서 쓰고, 이파리랑 이거는 김치 담게 놔두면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. 대파 소금 만들 때는 이파리가 좋아요. 여기서 뮤신이 많이 나오니까. 근데 김치 담을 때는 이것이 안 되고 소금 만들 때는 이렇게 합니다.
와, 향 좋다. 이제 마지막 할 때는 꼭 소금 위에다 많이 듬뿍 뿌려줘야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이쪽에 햇볕을 많이 받지만 그늘이 지니까 그늘 진 쪽에다는 더 많이 해줘야 돼요. 그래야 곰팡이가 안 납니다. 소금으로 꼭 덮어줘야 돼요. 여기 소금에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여기에서 곰팡이가 날 수 있으니까 소금으로 꼭 덮어줘야 돼요. 위에는 꼭 덮어주십시오. 예, 그리고 나서 자, 이제 여기는 뚜껑을 우리 장독저기로 하면 안 돼요. 요걸로 해야 돼요. 이렇게 이 항아리가 커서 유리로 된 게 50cm가 없어요. 이거 50, 뭐 해도 52, 3cm가 돼야 되는데 57cm가 8cm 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여기에 있는 거 띈 상태에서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또 이렇게 해 놓으면 여기 물 들어가겠죠. 근데 우리 집은 안 들어가요. 왜 안 들어가냐면 우리 마당에는 이렇게 하우스를 쳐놨어요. 오늘 대파 소금물, 대파 소금물로 뭐 한다고요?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. 첫째, 저는 이제 간장을 담고 이 국물로 소금물로요. 그래서 염도를 어떻게 하냐고, 짜면 짤수록 좋아요. 안 짜면 이게 상해요. 그러니까 짜면 간장 담을 때 계란을 띄워 갖고 500원 이상 이렇게 짜리 둥그랗게 올라오면 거기다 담으면 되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너무 짜다 싶으면 물을 더 타서 가미해서 쓰면 되니까, 그런 거 어떻게 하냐, 뭐 물을 소금을 얼마 넣어야 되냐 그런 거 묻지 마시고, 여러분들이 일단 곰팡이 안 나게. 어떤 분이 그러대요. 선생님 그 유튜브 보고 했더니 대파가 썩었다고요. 그건 소금이 적어서 그러니까요. 소금을 위에다 듬뿍 뿌려주세요. 오늘 대파 소금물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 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